100세 시대가 현실로 다가오면서 은퇴 후의 삶을 걱정하는 분들이 부쩍 많아졌는데요. 젊은이 못지않은 열정으로 인생 2막을 열고 있는 은퇴자들을 문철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밀가루로 반죽을 만들어 수제비국을 끓이고 기름을 넉넉히 둘러 두부전도 부칩니다. 앞치마를 두르고 열심히 요리를 하는 사람들은 모두 백발이 성성한 50~60대 남성들. 은퇴 후 집에서 눈칫밥 먹기가 부담스럽고 무엇이라도 새로 배우고 싶은 마음에 은퇴자를 위한 요리교실을 찾았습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요리는 필수라고 생각하고 하나하나 배워볼 그런 각오를 가지고 적극적인 자세에 임하고 있습니다.
평생 처음 하는 요리라 모든 것이 서툴고 어렵지만 가족들의 응원 덕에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어제 그 또띠아 피자를 해가지고 우리 외손자한테 가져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피자 재료를 사갖고 다시 해다 줘야 되겠습니다.
농촌에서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손이 모자란 농가로 매일 아침 출근해 농사도 배우고 일도 도우며 귀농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농산일에 몸은 천근만근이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풍요롭습니다.
일한 만큼 여기는 예, 땀 흘린 만큼 그냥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이 보람도 있고 예.
은퇴 후에도 지치지 않는 열정과 도전 정신이 남다른 인생 2막을 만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